토종보다 몸집이 세 배 이상 커 헤라클레스라는 학명을 가진 중남미산 장수풍뎅이. 에스엔에스에서 비싼 것은 한 마리에 오육십만 원에 거래됩니다. 하지만 수입 금지 곤충입니다.
그런 걸 말고 어느 분이 수입을 하면서 비싼 걸 수입을 하시고 푼 거죠.
밀수입되는 곤충들은 주로 국제우편을 통해 들어옵니다. 크기가 작아 포장이 쉽기 때문에 마취시켜서 표본으로 위장하는 수법을 씁니다. 이렇게 밀반입된 외국 곤충을 사고 팔아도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은 현재 없습니다.
해외에서 장수풍뎅이나 사슴벌레를 들여와 국내에서 키우는 방식으로 애완곤충 시장을 이십조 원대로 키웠고, 인도네시아는 서로 다른 색깔의 나비를 교미시킨 뒤 표본으로 만들어 백만 원이 넘는 값에 팔고 있습니다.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곤충 산업을 선도하기 위해 체계적인 육성과 제도 정비가 필요한 때입니다. 알록달록한 나비들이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눈길로 곤충을 만져보기도 합니다.
책에서 보던 걸 실제로 봐서 더 실감나고 또 신기하고 그렇고요.
아쉽게도 이 나비들은 모두 수입한 나비입니다. 국내 토종 나비들은 화려함이 열대지방 나비들보다 못해 전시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꽃가루를 날라 토마토가 열매 맺는 걸 돕는 뒤영벌도 외국이 고향입니다. 곤충은 최근 미래 식량으로 각광받고 있지만 전시나 교육, 친환경 농업 분야에서도 가치가 높습니다. 그런데 겨울이 긴 우리나라는 열대성 기후인 동남아나 남미에 비해 곤충의 다양성이 떨어집니다. 까다로운 검역 절차 때문에 외국 곤충 확보도 쉽지 않습니다.
생태계를 생각하면 검역은 꼭 필요합니다. 근데 허나 검역을 받을 때마다 뭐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되고 어 이렇게 돼서 뭐 곤충이 폐사하거나.
인댕이나